이번 시간에는 붓, 한, 글, 글씨, 글, 한, 편지, 편지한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세월 일입니다. 옥편에 나오지 않고요. 한자사랑이 지정한 한자입니다. 사람인이죠. 그 다음 기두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사람은 새의 깃을 이용해서 붓을 만들었다는 거죠. 즉 붓한이 되겠습니다. 새 깃으로서 붓을 만들었죠. 그래서 편지도 쓰고 글도 쓰고 했죠. 그래서 편지한, 붓한, 글한이 되겠습니다. 오랜 세월 일은요, 열심히 많다는 뜻입니다. 중간에는 날일이죠. 과거에도 날짜가 많았고 미래에도 날짜가 많으니까 오랜 세월이죠. 오랜 세월 일이 되겠습니다. 옥편에는 없습니다. 한자사랑이 지정한 한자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사람은 깃을 이용하여 붓을 만들어 왔다. 그 용도가 글을 쓰거나 편지를 썼죠. 그래서 글한, 편지한, 붓한이 되겠습니다.